채찍을 휘두르잖아. 요즘 채찍이 아니라 이렇게.
진짜. 아, 이랑이 너무한다.
그죠?
무서워. 내가 음.
뭐예요? 뭐야?
대박. 이거 애들이 보는 책 아니야?
응. 어렵지?
응?
초등, 초등학교, 초등학교.
이거 사진 봐봐.
아기 어분 페루여행? 뭐 이거?
어.
근데 그건 언제 우리가 봐도 괜찮더라고.
이건 원주민이니까.
그래도 그렇지.
지금 우리가 봐도 괜찮더라고.
근데 이거는 요즘에 누가 이걸 이렇게 보나? 이거 다 인터넷에 있는 내용인데.
이거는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게.
만쳤다.
누구 누구 딸이에요? 이엘이는?
디그디그디그디그 딱.
와!
우와! 앞구르기 성공!
이엘이, 이엘이 누구 딸이에요?
얘는 앞구르기 하는 게 두려움이 없나 봐. 아, 애들이 앞구르기를 못하는 애들이 꽤 많거든.
어. 오!
응? 왜 안 나오지?
왜 안 나오지?